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, 물론 얼마 없는 유튜버 여러분, 물론 어, 지나가다 보게 될지 모르는 유튜버 여러분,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EDGE 게임을 아무도 보지 않, 보고 있지 않겠지만은 어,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아, 재미있었어요. 그래도 제가 인디게임 종류를 좋아하고 이런 약간 블록적인 그래픽을 좋아하고 이런 게임을 깨는, 클리어하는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하는 내내는 되게 즐거웠는데, 이제 이게 더 한다고 해서 더 재미가 있을까? 제가 아무래도 어, 개인적으로 하는 일도 있기 때문에 어, 이 게임을 해야, 이 게임을 엔딩을 봐야만 한다는 그 강박감으로 제가 다른 게임을 할, 하, 할 때까지의 시간이 너무 오래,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거를 두 시간까지 끌고 갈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한 거죠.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일단 무튼 이 게임은 되게, 어, 재밌습니다. 솔직히 뭐 여러 블록 인디 게임 같은 거를 많이 해봐도 사운드 트랙도 좋고, 어, 플레이 해봄직하고 너무 쉽지도 않고, 그렇다고 아예 힌트를 안 주면서 게임을 막 어렵게 만들지도 않았고, 이제 여러 재미 요소, 저렇게 이제 우측에 보이는 저런 조그맣게 변하는 요소나 저 스위치를 이용한 요소, 이런 거를 사용해서 굉장히 퍼즐적인 요소를 되게 재밌게 만들어내긴 했는데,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제 성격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 성격상 어, 일주일이 지난 지금 다시 플레이를 하려니까 암이 걸릴 것 같기도 하고, 얼마 없는, 얼마 없는 제 유튜버 녹화 시간에 이 게임을 한 주 더 해서 또 한 주를 기다려서 다른 게임을 해야 하나 해서 개인적으로는 이 게임을 이제 지금 바로 엔딩을 보지 않고, 어, 한 좀 나중에 시간이 될 때, 정말 하고, 다시 하고 싶을 때, 그때, 그때 다시 찾는 걸로 하는 게임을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이 게임을 물론 지금 정기적으로 보시는 유튜버 분들은 없겠지만, 구독자도 두 명밖에 안 되는 허접 쓰레기 유튜버지만, 그래도 저의 의사는 분명하게 밝혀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이런 녹화를 하게 되었고요.
그래서 일단 엣, 엣지라는 게임은 어, 추, 추후에, 추후에 플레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. 이 다음 플레이 영상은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